자, 이혼술러입니다. 일요일 잘 보내셨나요? 자, 저녁은 자, LA갈비 일 킬로그램 정도 구워가지고 산더미처럼 해서 자, 제임슨 블랙라벨 하이볼 간단하게 한잔 하겠습니다. 뭐 별로 형식은 없고 그냥 제 마음대로 하이볼입니다. 그리고 레몬은 마지막 토니, 토니워터로 시원하게 한잔 하겠습니다. 자, LA갈비와 하이볼 위하여. 와, 아, 괜찮네요. 주말 잘 보내주셨으면 내일도 출근 준비 잘 하십시오.